이 영상은 코로나로 인해 등교를 하지 못하는 한빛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 생명과학의 특성과 탐구 방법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두 개의 소단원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소단원은 생명과학이란, 두 번째 소단원은 생명과학의 탐구 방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단원, 생명과학이란 무엇인가, 이것에 관해서 조금 얘기를 해 보려고 합니다. 이 파트는 뭐 특별히 외우거나 아니면은 뭐 공부를 따로 해야 될 필요가 없이 상식선에서 다 이해가 될 수 있는 수준이니까 여러분들 교과서를 그냥 한번 읽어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생명과학은 뭐냐? 지구에 살고 있는 생명체의 특성을 탐구하는 과학의 한 분야입니다. 그렇겠죠? 그럼 뭘 하겠어? 생명의 기원은 무엇인가? 생물의 구조와 기능은 어떻게 되는가? 생물은 어떻게 생식을 하고 그 형질을 자녀에게 전달하는가? 생물은 어떻게 분류할 수 있고 또 어떻게 분포하는가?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러면 생명의 본질이 무엇인가? 자, 요걸 밝히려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그 성과를 인류의 생존과 복지에 응용합니다. 그치? 이 학문을 통해서 결국 인류가 더 행복하고 가치 있게 잘 살 수 있도록 하는데 이 학문을 응용합니다. 이게 바로 생명과학이라는 학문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뭐라 한다? 종합적인 학문이다. 그럼 생명과학에서는 어떤 것을 연구하느냐? 물론 뭐 다양한 것을 연구하겠죠. 간단한 예를 보면 이 곤충의 이름이 무엇이냐? 요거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곤충의 특성, 그렇죠? 생물은 너무 방대하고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연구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식물이냐 동물이냐, 동물이라면 척추가 있느냐 없느냐, 그치? 척추가 있다면 몸에 마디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기준에 따라서 식물, 동물 이런 생물들을 분류합니다. 이런 학문을 우리가 분류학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독감 예방접종을 하고 있는 이 그림은 우리 몸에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입했을 때 우리 몸에서 면역세포들이 어떻게 활동을 해서 방어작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항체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 되겠죠. 이걸 우리가 면역학 이렇게 부릅니다. 어미개는 흰둥인데 점박이 강아지가 태어났지, 이렇게 말했어요. 그치? 이거는 뭐야? 부모가 가지고 있는 형질이 자손에게 전달되는 거지. 그치? 이거를 무슨 학?
유전학 이렇게 부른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생명과학의 세부 분야는 그럼 어떻게 나눌 수 있느냐 이렇게 되어 있죠. 그 학문 분야에 따라서, 연구 대상에 따라서 세포만 연구하는 세포학, 분류학, 생태학, 해부학, 형태학 이런 기초 분야가 있고, 그 다음에 생리학, 유전학, 발생학 세분화되어 있고, 최근에는 다른 과학 분야의 연구 성과와 연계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화학이나 분자생물학이나 생명공학 등의 학문 분야로 발달했는데, 생화학은 생명 플러스 화학이겠죠. 그치? 분자생물학은 이건 분자 수준에서 생명 현상을 다루는 거예요. 그러면 물리학의 지식과 화학의 지식과 생명과학의 지식이 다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생명과학은 공학 이런 것들과 합쳐져서 확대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치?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세포학, 분류학, 생태학, 생리학, 유전학, 발생학, 생화학, 분자생물학, 생명과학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다른 과학 분야뿐만이 아니라 아예 다른 학문 분야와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사례 1을 보면 사건 현장에 떨어진 혈흔이나 머리카락에서 DNA를 채취한 후 이를 분석하여 범인의 신원을 밝힌다고 했죠. 그치? 이건 뭐죠? 그렇습니다. 생명과학이랑 의학 그리고 법학 이것들이 합쳐진 거지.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법의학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과학 분야가 아닌 아예 다른 분야, 그렇죠? 와 연계되어 있는 사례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상어의 피부에 나 있는 미세돌기를 배 바닥에 응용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런 공학을 조선공학 이렇게 부르는데, 그렇죠? 생명과학과 그 다음에 배를 만드는 기술, 이런 것들이 응용되어 있는 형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 외에도 다른 다양한 사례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오늘날 생명과학은 다른 과학 분야와는 물론 의학, 약학, 컴퓨터과학, 통계학, 지리학, 심리학, 법학 등 다양한 학문 분야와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융합적으로 발달하고 있다. 이고 그 예로 인공지능 분야는 뭐 더하기 뭐지? 그렇죠. 컴퓨터 과학 플러스 뇌과학. 요 두 가지가 융합되어서 인공지능 분야가 되고, 생물정보학 이라고 하는 분야, 이것도 최근에 나온 건데요. 이거는 정보기술과 생명과학 분야가 융합되어서 생물정보학이라는 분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결론은 오늘날 생명과학의 성과는 여러 학문 분야의 성과와 연계되어 발달하면서 학문 간의 경계가 낮아지고 있다. 이건 비단 생명과학의 얘기만은 아니겠죠. 그치? 학문 전체적으로 모든 학문 분야가 융합하고, 그렇죠? 또 거기서 새로운 분야가 탄생하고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까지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그러한 현상을 좀 자세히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법학과 그다음에 생명과학 사이에 법의학, 그다음에 의학이라고 하는 이런 융합과학이, 융합학문 분야가 생겨나고, 그렇죠? 체육학과 생명과학 사이에는 운동생리학, 그렇죠? 컴퓨터과학과 생명과학 사이에는 생물정보학, 지리학과 생명과학 사이에는 생물지리학, 지구과학과 생명과학 사이에는 고생물학, 수학과 생명과학 사이에는 생물통계학, 물리학과 생명과학 사이에는 생물물리학, 그렇죠? 화학과 생명과학 사이에는 생화학, 그렇죠? 그 다음에 화학공학, 화학, 그렇죠? 물리학, 이런 것들 사이에는 분자생물학이나 생명공학들이 발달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학문 간에 어떤 식으로 연계가 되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한 장의 그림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소단원 생명과학이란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여기는 그냥 부담 없이 한번 들어두고, 생명과학이라는 학문의 특성이 이렇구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고 가볍게 넘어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 때는 생명과학의 탐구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